안녕하세요. 오늘은 어깨가 살짝 가려질 정도의 짧은 소매, 캡 소매 블라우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처럼 니트로 만들 경우에는 티셔츠라고 할 수도 있겠고, 5번으로 만들면 블라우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러플을 달아줬고요. 그 다음에 목둘레, 진동둘레는 인바이어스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외주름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겉으로 빼줬고요. 이쪽처럼 안으로 이렇게 주름 처리를 해줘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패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옷만들기박사 채널에서 상의 원형 뒷판, 앞판을 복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뒷판과 앞판 사이에는 15 내지 20cm를 띄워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길이부터 연장을 해주는데요. 이 블라우스는 조금 짧은 블라우스라서, 자, 여기가 허리선인데요. 허리선에서 5.5cm를 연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판을 5.5cm 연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7cm 러플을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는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5.5cm 내려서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 놓는데요. 자, 겨드랑점에서 1cm를 키워줄 겁니다. 1cm 키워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옆선에서 평행하게 1cm를 밑단까지 내려줄 거예요. 자, 1cm 연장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앞판도 5.5cm를 연장을 해줄 겁니다. 자, 5.5cm에, 자, 그 다음에 1cm를 더 내려줄 겁니다. 1cm 합해서 6.5cm를 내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BP점까지 이 거리를 재서 저는 9cm인데요. 자, 요 밑단에서 평행하게 9cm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점에서 자, 1cm를 키워줄 거예요. 1cm 키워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주는데, 그 다음에 요 다트를 3등분을 해주세요.
자, 이 한 등분만큼 내려와 줄 겁니다. 저는 1.1이라서 자, 1.1만큼 내려와 주고요. 그 다음에 2.5cm를 내려줄 겁니다. 2.5 이렇게 표시해 놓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자, 여기를 2.5cm만 내려줄 겁니다. 2.5cm 내려온 이 점에서부터 이 밑단까지를 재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앞판에 한 등분 2.5 내려온데 여기서부터 뒷판 옆선 길이만큼 표시를 해줄 겁니다. 자, 이 길이, 뒷판의 이 길이만큼 자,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곡자를 가지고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아래쪽은 다 완성을 해줬고요. 그러면 자, 이 다트는 삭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한 등분 내려줬고 두 등분만큼은 여기서 올라가 줬습니다. 그 다음에 앞판 목 앞점에서 1cm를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깨 가쪽점에서 0.5cm를 위로 올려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자, 목 옆점하고 0.5 올라간 데랑 이렇게 길게 그어놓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6cm를 파줄 겁니다. 6cm를 파주고요. 그 다음에 앞 중심 부분에는 2cm 정도 직각으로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에스모드자를 갖다 대서 목둘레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어깨선에 직각으로 2.5랑 마주치게 이렇게 갖다 대주세요. 자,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를 재주세요. 자, 이 길이를 별표라고 하겠습니다. 나중에 뒷판에도 이 별표만큼 연장을 해줄 겁니다. 저는 이 길이를 여기까지 이렇게 쟀더니 12cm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1.5cm를 내려줄 겁니다. 1.5. 그 다음에 완성선을 그려주는데요. 0.5 올라간 어깨 가쪽점까지 완성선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1.5 내려온 데랑 이렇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 중심에서 1cm 내려온 곳부터 9cm 위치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직각으로 6cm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2.5cm 내려온 곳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요크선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그대로 이렇게 연결해서 앞판에 요크를 다 만들어 줬습니다. 자, 앞판 완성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앞 중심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골선, 요크도 이렇게 골선입니다. 그 다음에 뒷판, 목 뒷점에서 4cm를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다트를 없애줄 건데요. 이 다트 분량이 저는 1.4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4만큼 올라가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위치에서 0.5를 올라가 줄 거예요. 자, 0.5. 그 다음에 목 옆점에서 0.5 위치랑 쭉 해서 길게 그어줄 건데요. 자, 목 옆점에서 6cm를 파줄 거고요. 그 다음에 앞판의 별표만큼 여기서부터 넓혀줄 겁니다. 저는 이 길이가 12cm이기 때문에 12cm만큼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앞판에 자, 별표만큼 넓혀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2.5cm랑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자, 1.5cm를 내려주고요. 완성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랑 0.5 올라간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6cm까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이 4cm 끝나는 데부터 더 2, 3cm는 직각으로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S모드자 갖다 대서 6cm랑 이렇게 뒷목둘레를 그려줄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자, 이렇게 완성선입니다. 그 다음에 4cm 점에서부터 12cm를 내려줄 겁니다. 자, 12cm 되는 부분에서 외주름 두 개를 넣어줄 건데요. 4cm를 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밑단에서부터도 4cm, 그 다음에 저기는 완성선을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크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심 쪽에서 5cm 정도는 직각으로 그대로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S모드자를 가지고 여기 2.5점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 요크선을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주름 위치를 표시해 줄 건데요. 뒷중심에 하나 맞주름을 넣을 것 같으면 이대로 주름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저는 위치를 조금 바꿔서 자, 1.5 들어와서 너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4cm 위치를 표시해 줄 겁니다. 자, 여기가 4cm 표시해서 여기 외주름을 넣어줄 겁니다. 자, 주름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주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뒷판도 완성을 했는데요. 여기도 골선, 여기도 골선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단에 달아줄 러프를 그려줘야 되는데요. 뒷밑단 플러스 앞밑단 길이를 2배로 해주시면 됩니다. 폭은 7cm로 해줄 거예요.
러플의 폭은 7cm로 해주시고요. 길이는 앞밑단 플러스 뒤밑단 곱하기 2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단이 많이 두꺼울 경우에는 1.5배로 해주셔도 되고요. 얇을 경우에는 2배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저것 다 계산하기 복잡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200cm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원단에서 직접 7cm 폭으로 해서 잘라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목둘레, 진동둘레 바이어스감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둘레 바이어스 폭은 2.1cm고요. 길이는 앞목둘레 플러스 뒷목둘레 곱하기 2를 해주시고요. 플러스 시접 4cm를 주시면 정확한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동둘레 바이어스 폭은 2.1cm 똑같습니다. 그리고 앞진동둘레 플러스 뒤진동둘레 곱하기 2 그리고 시접 4cm 해주시면 됩니다. 시접을 10cm 정도 여유 있게 잘라서 사용하고 남는 부분은 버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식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판 같은 경우에는 뒤중심선이랑 평행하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앞판은 앞중심하고 평행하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러플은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바이어스는 자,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목둘레, 진동둘레는 바이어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캡소매 여름 블라우스 패턴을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 이 중간에 잘라서 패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선 길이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가쪽점부터 먼저 접어서 길이를 맞추고 다시 이쪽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갖다 대서 이 부분이 각이 안 지도록 살짝 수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어깨 가쪽점 너치 부분을 정확히 앞뒤판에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접어서 자, 어깨 가쪽점에 너치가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끝이 이렇게 채워서 완만하게 각이 지지 않도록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옆선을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이 밑단 부분이 각이 지지 않도록 이렇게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0.2 정도 채워서 뾰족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